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에서는 독소가 쌓이고 있습니다. 3일만 제대로 못 자도 뇌 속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40%나 증가한다는 사실 아시나요? 이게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밤에 6시간도 못 자는 분들, 지금 당장은 괜찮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뇌는 이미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루 5시간 수면을 1년만 지속해도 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15년 더 늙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저는 30년간 수면과 뇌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연입니다. 제가 이 분야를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뭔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잠 못 자는 걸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제 연구실에 찾아오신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68세 남성분이셨는데 밤마다 새벽 2시면 깨서 아침까지 잠을 못 주무셨대요. 3년 동안이나요? 그런데 이분이 병원에서 뇌 검사를 받으셨는데 의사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68세 뇌가 아니라 85세 뇌처럼 보인다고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여기서 더 무서운 건 본인은 전혀 몰랐다는 겁니다. 그냥 피곤한 줄만 알았대요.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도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매일 밤 잠을 못 자는 동안 뇌 속에서는 독소가 계속 쌓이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뇌는 자는 동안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씻어내는 거예요. 이걸 림프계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작동하는 시간이 바로 깊은 수면 시간입니다. 그런데 깊은 잠을 못 자면 이 청소가 안 돼요. 독소가 계속 쌓이는 거죠. 10년, 20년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치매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68세 분도 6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셨거든요. 수면 습관을 바꾸고 생활 환경을 조정했더니 뇌 기능 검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도 믿기지 않는다고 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5분 안에 잠드는 방법, 새벽에 깨지 않는 황금 수면 비법, 그리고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천연 수면 도움 재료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베개 밑에 두는 것 하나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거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독소를 쌓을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청소를 시작할 건가요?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밤에 잠들기 힘들거나 새벽에 자주 깨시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시거나 낮에 졸음이 쏟아지거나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제 아버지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96세이신데 밤 10시면 잠들어 아침 6시까지 푹 주무십니다. 사실 불과 1년 전만 해도 정반대였어요. 새벽 2시까지 뒤척이고 다시 잠들지 못해 괴로워하셨죠. 그 모습을 보는 가족도 힘들었습니다. 아침마다 피곤해 하시고 낮에도 기운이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수면 환경을 조금 바꾸고 생활 루틴을 정리하자 일주일 만에 달라지셨습니다. 깊은 잠을 자니 아침에 활력이 생기고 낮에도 활발해지셨습니다. 96세에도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런 큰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부터 일상 속에서 수면의 질을 무너뜨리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다른 시간에 잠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불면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우리 뇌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어요. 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해야 멜라토닌이 분비되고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건데 취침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이 시계가 완전히 망가져 버립니다. 서울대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참 흥미로워요. 매일 다른 시간에 잠드는 사람들의 뇌파를 측정했더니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는 비율이 규칙적으로 자는 사람들에 비해 절반도 안 됐습니다. 깊은 잠을 못 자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한 거예요. 68세 박영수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밤마다 TV를 보시다가 졸리면 주무시고 안 졸리면 새벽까지 깨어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뻐근하셨대요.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대로 매일 밤 10시에 불을 끄고 눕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이틀은 잠이 안 와서 힘들다고 하셨는데 사흘째부터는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지나니 자연스럽게 10시만 되면 눈이 감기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셨다고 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눕는 것만으로도 뇌는 수면 신호를 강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주말에도 평일과 크게 차이 나지 않게 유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토요일이라고 새벽 2시까지 깨어 있으면 월요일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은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계신가요? 이제 두 번째로 짚어볼 건 카페인입니다. 오후 늦게 마신 커피 한 잔이 여러분의 수면을 완전히 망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점심 먹고 졸리니까 커피 한 잔 하시는데 이게 문제예요. 카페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 몸속에 남아 있거든요. 미국 수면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카페인을 섭취한 후 최대 8시간 동안 뇌의 각성 상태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오후 3시에 커피를 마셨다면 밤 11시까지도 그 영향이 남아있는 거예요. 잠자리에 누웠는데 뇌는 각성 상태니까 잠이 올 리가 없죠. 72세 김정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오후마다 커피를 즐기셨어요. 친구들과 만나서도 커피, 집에서도 커피였죠. 그런데 밤마다 새벽 3시면 어김없이 깨셨어요. 다시 잠들지도 못하고 아침까지 뒤척이셨대요. 제가 오후 커피를 끊어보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좋아하던 커피를 어떻게 끊냐고요. 그래도 일주일만 해보시라고 설득했더니 사흘째부터 새벽 각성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됐어요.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다크 초콜릿은 카페인 함량이 높아요. 저녁 후식으로 초콜릿 드시는 분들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혹시 저녁에도 커피나 차를 즐기시는 편인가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조명입니다. 우리 뇌는 빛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요. 밝은 빛을 보면 뇌는 아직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분비되지 않아요. 잠이 올 리가 없죠. 한국수면학회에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를 했어요. 취침 전 밝은 빛에 노출된 사람들의 멜라토닌 수치를 측정했더니 50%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절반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겠어요? 65세 최미라님은 거실 불을 켠 채로 TV를 보다가 소파에서 잠들곤 하셨어요. 그러다 새벽에 깨서 침대로 들어가시는데 다시 잠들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수면 환경을 바꿔보시라고 권했어요. 잠들기 1시간 전에는 거실 조명을 낮추고 TV 대신 라디오를 틀으시라고요. 그리고 침실에는 은은한 간접 조명만 켜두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바꾸시고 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숙면을 되찾으셨어요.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스마트폰 불빛도 피하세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가장 강하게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다만 완전히 캄캄한 방은 불안감을 줄 수 있으니 은은한 간접 조명을 활용하세요. 여러분 댁의 침실은 충분히 어두운가요? 네 번째는 식사 시간입니다. 늦은 저녁 식사가 수면을 방해한다는 거 아시나요? 우리 몸이 음식을 소화하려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소화기관이 바쁘게 움직이는데 뇌가 쉴 수가 없습니다. 일본 국립영양연구소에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늦은 저녁 식사를 한 사람들의 수면 효율을 측정했더니 20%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같은 시간을 자도 실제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은 훨씬 줄어든 거죠. 70세 이강호님은 저녁을 항상 늦게 드셨어요. 밤 9시, 10시에 식사하는 게 일상이었죠. 그러다 보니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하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습니다. 새벽에 속쓰림 때문에 깨는 일도 많았고요. 제가 저녁은 7시 전에 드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습관을 바꾸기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도 한 달 정도 노력하시니까 소화 불량과 불면이 동시에 사라졌습니다. 저녁은 잠들기 3시간 전에 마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벼운 음식 위주로 드세요. 기름진 음식이나 고기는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만약 잠들기 전에 너무 배가 고프다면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는 괜찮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 오히려 수면을 도와줄 수 있거든요. 혹시 저녁을 늦게 드시는 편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신체 활동입니다. 낮 동안 몸을 충분히 움직여야 밤에 깊은 잠이 와요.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면 몸은 전혀 피곤하지 않습니다. 뇌만 피곤하고 몸은 멀쩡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하루 30분의 가벼운 활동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동네 한 바퀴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74세 정혜진님은 집안일 외에는 거의 움직이지 않으셨어요. TV 보고 책 읽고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대부분이었죠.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잠이 안 와서 약에 의존하셨어요. 제가 매일 20분씩 산책을 시작해 보시라고 했더니 처음엔 귀찮아 하셨습니다.
그래도 며느리분이 함께 나가주셔서 일주일 정도 하시더니 몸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대요. 낮에 적당히 피곤하니까 밤에 자연스럽게 잠이 오더래요. 매일 20분에서 30분 정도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세요. 다만 잠들기 직전에 과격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각성 효과가 생길 수 있어요. 운동은 낮 시간에 하시고 저녁에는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만 하세요. 오늘은 얼마나 몸을 움직이셨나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수면제 의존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온다고 약을 드시는데 이게 장기적으로는 정말 위험합니다. 수면제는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의존하면 뇌의 자연스러운 수면 회로가 약해집니다. 미국 수면재단에서 경고한 내용이 있어요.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수면 구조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약으로 자는 건 진짜 수면이 아니에요. 뇌가 억지로 꺼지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무거운 겁니다. 67세 윤성호님은 매일 밤 알약 없이는 잠들 수 없다고 하셨어요. 5년 넘게 약을 드셨는데 이제는 약을 먹어도 효과가 예전 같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내성이 생긴 거죠. 제가 천천히 약을 줄이면서 천연 수면 도움 방법을 시도해 보시라고 권했어요. 라벤더 향기 요법도 해보시고 명상도 해보시라고요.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시더니 석 달 후에는 약 없이도 잠드실 수 있게 됐습니다. 수면제 대신 천연 수면 도움 재료를 활용해 보세요. 만약 지금 복용 중이시라면 절대 갑자기 끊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면서 천천히 줄여야 해요. 혹시 지금도 알약 없이는 잠들기 어려우신가요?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하는 작은 습관들이 불면을 불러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잠을 깊게 만드는 생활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수면을 완전히 바꿔놓을 실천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라벤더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라벤더의 은은한 향은 뇌의 긴장을 풀어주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제가 많은 분들께 권해드렸는데 효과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다만 너무 진한 향은 오히려 각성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건조 라벤더를 작은 면 주머니에 담아서 베개 밑에 두세요. 카모마일과 함께 섞어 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가지 향이 어우러지면서 더 깊은 이완 효과를 주거든요. 혹시 라벤더 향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쌀겨입니다. 쌀겨라고 하면 좀 의아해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감마 오리자놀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 있어요. 이 성분들이 신경계를 안정시켜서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쌀겨를 살짝 볶아서 식힌 다음에 면포에 담아 베개 밑에 두면 됩니다. 볶을 때 향이 너무 강해지지 않도록 약한 불에서 살짝만 하세요. 라벤더와 섞어서 쓰면 더 좋아요. 은은한 곡물향과 라벤더 향이 어우러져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쌀겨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 번째는 솔잎입니다. 우리나라 산에 가면 솔잎이 정말 많잖아요. 이 솔잎에서 나오는 피톤치드와 음이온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숲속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마음이 편안해지죠. 솔잎은 충분히 말려서 사용하셔야 해요. 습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그늘에 일주일 정도 말린 다음에 주머니에 담으세요. 쑥과 함께 섞어도 좋습니다. 쑥의 따뜻한 성질이 솔잎의 시원한 향과 만나면 정말 좋은 조화를 이뤄요. 혹시 집 주변에 솔잎을 쉽게 구할 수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계피예요. 계피에 들어있는 신나말데히드라는 성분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서 숙면을 돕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 이게 충분히 분비되어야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서 잠이 잘 오거든요. 계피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면포에 넣어서 사용하세요. 계피와 말린 귤껍질을 함께 넣으면 향이 오래가고 더 은은해집니다. 귤껍질의 상큼한 향과 계피의 따뜻한 향이 어우러지면 정말 좋아요. 다만 계피 향이 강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양을 조금만 넣으세요. 계피 향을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수면 루틴 만들기입니다. 우리 뇌는 반복되는 패턴을 통해 학습을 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뇌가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자동으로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조명, 온도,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조명을 낮추고 따뜻한 물로 세안을 하거나 가벼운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세요. 매일 반복하면 이 행동들 자체가 수면 신호가 됩니다. 침대는 오직 잠잘 때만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침대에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 뇌가 침대를 각성 공간으로 인식하거든요. 여러분은 잠들기 전 어떤 루틴을 갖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활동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신체 활동과 조금 다른 건데요. 여기서는 햇볕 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낮 동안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수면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져요. 우리 몸은 낮에 햇볕을 받으면 세로토닌을 만들어요. 이 세로토닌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낮에 집 안에만 계시면 안 돼요. 최소한 20분에서 30분은 밖에 나가셔야 합니다. 다만 과격한 활동은 늦은 밤이 아닌 낮 시간에 하셔야 해요. 저녁 늦게 운동하면 오히려 잠이 안 올 수 있거든요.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넣어 보세요. 오늘 햇볕을 쬐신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일곱 번째는 간접적 향기 활용입니다. 향은 우리 코와 뇌가 직접 연결돼 있어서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작용하는 수면 자극이에요. 다른 감각은 뇌의 여러 부위를 거쳐서 처리되는데 후각만은 직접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로 전달됩니다. 다만 후각이 예민하신 분들은 직접 향을 맡기보다는 간접 흡입 방식을 쓰세요. 베개 밑이나 침대 옆, 방 한켠에 향주머니를 두고 은은하게 퍼지게 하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두면 오히려 향이 강해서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라벤더, 쌀겨, 솔잎, 계피 등을 적절히 섞어서 자신만의 수면 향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향 때문에 불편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렇게 7가지 실천법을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 몸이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챕터 5 마무리. 오늘은 불면을 부르는 잘못된 습관 6가지와 반대로 숙면을 만드는 생활 비결 7가지를 나눴습니다. 참 중요한 내용들이었죠. 잘못된 습관을 그대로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 기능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기억력도 나빠지고 판단력도 흐려져요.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고요. 우울증과 고혈압 같은 문제들도 함께 옵니다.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뇌가 독소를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제대로 갖지 못하면 뇌는 점점 망가져갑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생활 습관과 천연수면 도움 재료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이와 상관없이 깊은 잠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96세인 제 아버지처럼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낮 동안 활력이 넘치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무엇보다 치매 위험이 크게 줄어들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라벤더와 쌀겨를 작은 주머니에 담아서 베개 밑에 두고 주무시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라벤더는 시장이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쌀겨는 방앗간이나 인터넷에서 구하실 수 있어요. 건조 라벤더 한 줌, 볶은 쌀겨 두세 숟가락을 면 주머니에 넣어서 베개 밑에 두세요. 단 하루만 해보셔도 달라진 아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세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처음 이틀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뇌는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흘째부터 몸이 반응하기 시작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음식과 도리어 숙면을 돕는 음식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특히 잠들기 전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다음 영상 꼭 기다려 주세요. 오늘 내용 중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어떤 습관부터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